잘 먹네. 만드는 분 이제 이거 사네, 너. 잘 먹네. 응. 황순아, 황순아, 흑칠아, 흑칠이. 어이구, 우리 황칠이가 제일 활발한 것 같아? 황칠이? 응? 황칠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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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라. 네가 제일 귀여워. 오, 호칠이. 호칠이가 뭔가를, 말 없는 애들이 이제 호칠이하고 흑칠이. 아, 40일짜리 강아지 치고는 애들이 체형이 굉장히 빵빵합니다. 이런 게 통고령의 맛 아니겠어요? 통고령, 토종개. 우린 삐쩍 마르고 성품 약하고 순하디 순한 거 싫어합니다. 야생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거, 그 정도 능력은 갖고 있어야지. 최소한이지, 최소한. 자기 몸을 지키고 자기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토종개. 순하디 순하고 아무나 발랑발랑 눕고 아무나 주인이고 그런 건 없습니다. 자, 호구 무늬를 잘 봐주세요. 너무나 자연스럽잖아. 인위적인 모습이 없어. 까칠아, 까칠. 밥, 뭐야, 사료를 하나 붙이고 다니네? 마스코트야? 야, 엄마가 들어가니까 다 따라 들어간다. 엄마가 이제 밥 먹고 애들 젖을 먹이려고 싹 한 바퀴 돌고 들어가네.
애들이 안 들어오니까 다시 나왔다 들어가. 잘 먹는다. 아이고, 우리 황순이 이뻐. 우리 황순이 이뻐. 황순아, 색깔 좋다. 우리 호칠이 모색 좋다. 응. 아이고, 오늘 날씨가 쌀쌀하네요. 쌀쌀해. 만두야. 와, 나는 만두 저 앞발통 보이시죠? 저 앞발통 봐. 강아지 눈 뜨고 며칠 있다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. 얘는 협회 종견이라고. 강아지 때 어떻게 아냐, 뭐 커봐야 알지, 뭐 이런 말 되게 다 하잖아요. 그럼 뭐냐면 혈통 고정이 안 된 개들은 그럴 수가 있어요. 커봐야 알아. 모르는 거야, 견주가 어떤 애인지. 근데 계속 얘네들은 뭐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니까 이제 짐작하는 거죠. 아, 이 정도면은 좋게 나오는 거다. 좋은 애다. 이 정도 패턴이면 좋게 나온다. 그런 거 알 수 있는 거예요, 이제. 얘네들 뭐해? 오휴, 까칠이하고 호칠이하고 붙었어. 와, 흔들었어. 호칠이, 까칠이, 까칠이 반격에 나섭니다. 머리통을 무는 호칠이, 까칠이 과연 여기서 까칠아, 반격에 나서라. 일어나야지 일단. 확실히는 옆에서 또 이제 재롱 부리고 있고. 제가 어느 분한테 얘기했어요. 앞으로 한 2, 3일 있다가 4, 5일 안에 애들 막 또 물고 흔들고 서로 이제 시작한다고. 까칠아, 일어나! 봐줬지? <laughs> 이거 말도 없이 이제 물건이야 이거. 칠이 저거. 어? 물건이야 이거. <laughs> 이거 말이 없어. 과묵해 애가. 황칠이가 덤비네. 황순이네? 황순이가 펄쩍 뛰어버렸어. 흑칠아, 흑칠이, 누가 보면 한 2달 된 애들 같아. 니네. 응? 누가 보면 2달 된 강아지요. 응? 무슨 강아지 이렇게 커? 우리 황칠이. 제가 이제 황칠이 황칠이 하니까 수컷으로 아는데 얘 암컷입니다. 사실은. 우리 황칠이 암컷이에요. 암컷인데도 수컷 못지않게 체형이 빵빵하고 좋습니다. 최초 공개, 황칠이는 암컷이었다. 자, 강아지들 노는 모습 보시고 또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